여러분 안녕하세요. 옥이네티비가 오늘은 옥이네 라디오로 돌아왔습니다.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이천십구 년입니다. 여러분 마무리는 잘하고 계신가요? 한 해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가족을 생각하게 됩니다. 저는 며칠 전에요, 제 지인분께서 댁에서 몇몇 분들이 함께 송년회 겸 식사를 하신다고 저를 초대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 댁에 갔었는데요. 노년을 부부가 함께 보내시려고 과천 쪽에 집을 아름답게 짓고 사시더라고요. 그런데 그 집으로 이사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요, 부인께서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화장실에서 돌아가셨답니다. 그리고 그 큰 집에 그 어르신 혼자 살고 계시더군요. 연세도 꽤나 많으신데 많이 외로워 보이셨습니다. 식사가 무르익어 갈 무렵 그분이 노래를 하나 부르시겠다며 부르신 노래가요, 제 마음에 큰 울림으로 다가왔었습니다. 그리곤 제가 이십 대 때 크게 유행했던 접시꽃 당신이란 시집 안에 들어있던 시가 하나 생각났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그 시와 그 어르신께서 부르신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함께 하시죠. 사랑방 아주머니 도종환. 죽음은 잊혀질까 안 잊혀지는겨. 남들이사 허기 좋은 말로 날이 가고 달이 가문 잊혀진다 하지만 슬플 때는 슬픈 대로, 기쁠 때는 기쁜 대로 생각이 나는겨. 삶은 서야 잘 살았던 못 살았던, 새끼 낳고 살던 첫사람인디 그게 그리 쉽게 잊혀지는감. 나도 서른둘에 혼자 되어서 오남매 키우느라 안 해본 일 없어. 세상은 달라져서 이전처럼 정절을 쳐주는 사람도 없지만 바라는 게 있어서 이십 년 홀로 산 건 아니여. 남이사 속맴을 어찌 다 알겠는가? 내색하지 않고 그냥 사는겨. 암, 쓸쓸하지. 사는 게 본래 조금은 쓸쓸한 일인겨. 그래도 어쩌겠는가. 새끼들 땜시로 살아야지. 남들 헌티사 잊은 듯 씻은 듯 그렇게 하고 그냥 사는겨. 죽음은 잊혀질까 안 잊혀지는겨.